미스터트롯 콘서트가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첫 공연이 있었습니다. 비가 주룩주룩 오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인파가 몰렸습니다. 탑세븐을 비롯하여 송민준, 윤준협, 김용필까지 합세를 했습니다. 정말 화려하고 볼거리도 많았습니다. 현장에서 느끼는 탑세븐 중 콘서트의 주인공은 단연코 박지현이었습니다. 분량에서도 콘서트가 박지현 콘서트가 아닐까 할 만큼 박지현의 무대가 많았습니다. 박지현의 큰 키에 작은 얼굴과 춤선에 나오는 섹시함의 박지현의 팬들도 그리고 많은 대중들도 박수를 보내고 흥분을 한 모습이었습니다. 미스터트로트의 미 진해성의 미스터트로트에서도 홀대를 당하더니 콘서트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진해성의 비나리는 강하고 임팩트 있는 무대였습니다. 미스트트롯이 진 안성훈도 분량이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미스트트롯이 진이라고 하기에 분량이 너무 작았습니다. 그러나 안성훈이 부른 노래는 가슴을 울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송민준, 윤준협, 김용필 탑세븐에 들지도 않은 분량보다 적은 진해성. 진해성을 사랑하는 많은 팬분들은 많은 아쉬움을 가지고 돌아갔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안성훈을 사랑하는 많은 팬분들 역시 진에 대한 분량에 불만이 나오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미스터트로트의 콘서트는 인생에 한 번쯤은 볼만한 다양하고 화려하고 볼거리가 많은 콘서트였습니다. 안성훈, 진해성 팬분들에게는 많은 아쉬움이 남을 콘서트이지만 두 대스타의 내면에는 배려가 숨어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콘서트는 그냥 하루 즐기십시오. 그것이 답입니다.